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민주입니다. 현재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중북부 지방으로 대체로 흐린 가운데 충청 이남 지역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저녁부터 중북부 지방으로까지 확대되겠습니다. 퇴근길 우산 챙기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주도와 남해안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제주도와 전남, 경상도에 40에서 80mm, 많은 곳은 지리산과 남해안 부근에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전북과 충청에 10에서 30mm, 중북부 지역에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오전 서울, 경기와 강원도, 제주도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늦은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오전에 비가 그치겠습니다. 수원과 춘천의 아침 기온 21도로 시작하겠고 낮에는 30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역 낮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속초의 낮 기온 25도, 강릉은 26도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 낮까지 비가 오지만 부산과 대구는 저녁에 그치겠습니다. 전주의 낮 기온 28도, 부산은 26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고요. 내일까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주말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금요일에는 전국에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